김현지 대통령실 제1부속실장이 최근 문진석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김남국 전 대통령실 디지털소통 비서관이 나눈 인사청탁 문자 논란에 대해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김현지 실장은 5일 조선일보와의 통화에서 김남국 전 비서관의 이른바 훈식이 형, 현지 누나 논란에 대해 “나는 유탄을 맞았다며 아무 관계없는 자신이 여론 도마 위에 올랐다고 토로했습니다. 김 실장은 김 전 비서관 말과 달리 “우리는 누나 동생 하는 사이가 아니다며 사적으로 끈끈한 관계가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또한 인사에 영향력을 행사하느냐는 물음에 “아니다라고 답하며 지난 4일 김 전 비서관 사퇴에 대해 대통령 주재 수석보좌관 회의 중 기사가 뜬 것을 보고 알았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상명대 93학번으로 알려진 김현지 부속실장은 1998년 3월 시민단체 활동을 하던 박원석 전 정의당 의원의 소개로 당시 성남 시민모임 집행위원이었던 이재명 대통령과 인연을 맺은 뒤 지금까지 28년 가까이 이 대통령 곁을 지켜온 측근 중에 측근입니다. 이에 국민의힘은 이번 인사농단 사태의 핵심 배후는 김현지 대통령실 제1부속실장이라며 공세에 나섰으며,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 대통령 친인척, 측근 비리를 감찰하는 특별감찰관을 임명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지금까지 위클리오늘 정치부 이연숙 기자였습니다.